우리 모두 찾고 있던 바로 그 사람. 유튜브에 허경영을 검색하세요.
시간을 아끼느라고 여러분을 일일이 끌어안는 거는 나중에 한번, 알겠죠? 하도 전화를 많이 받으니까. 내가 알아보니까 금년 십이월 구일 날 어, 이제 복권이 돼요. 알겠죠? 그러니까 아, 여기도 앉아있나? 아, 괜찮아. 저기도, 저기도 사람이 있네. 저쪽에도 사람이 있어. 어, 도망갈 곳이 없어요. 저쪽이라도 비어 있어야 달아날 텐데. 어. 그러면 이제 내년 초부터는 이제 정치 활동을 할 수 있는 거예요. 나는 정치 활동 할 게 있나요? 없죠? 국가혁명당만 만들면 되죠? 그러면 이제 국민들이 알아서 하게 돼 있어. 어, 정치 활동을 왜 안 해야 되는가? 그, 저 누구야? 노원역에서 한 거 한번 들어봐. 나는 사람을 모아놓고 유세할 필요가 있어, 없어요? 없어요. 유세 안 해도 돼요. 이미 다 사람들이 마음이 바뀌어 있어.